우리가 예배를 통하여 성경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보게 되고 깨닫게 되면요, 그 다음은 어떻게 되냐? 반드시 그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하는 행동이 있어야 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이론과 이성으로 끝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에서 깊이 새겨져야 되고, 그 새겨진 말씀이 내 삶과 내 안에서 먼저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실천되어 나갈 때에 그 말씀이 진짜 살아서 역사하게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날은 말씀의 홍수 시대라 할 정도로 말씀이 너무 많습니다. 말씀 들을 기회가 너무 많죠. 여러분 유튜브만 한번 틀어보세요. 뭐, 뭐 말씀 치면 뭐 엄청나게 나오죠. 근데요, 오늘 많은 사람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말씀을 듣기만 합니다. 많이, 많이 들어요. 좋습니다. 듣는 거 좋아요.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성도들 간에 이야기하죠. 아, 오늘 말씀 참 은혜 들었어. 오늘 말씀 너무 좋았어. 오늘 말씀 너무 은혜 많았어. 아, 나 아까 눈물 흘렸잖아. 그런데 정작 그 말씀을 듣고 은혜 받았다는 사람들이 그 말씀을 실천함에 있어서는 늘 두렵고 머뭇거리고 주저할 경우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 말씀은 내, 나한테 적용되는 말씀이 아니다라고 생각해요. 아유, 누구 집사 오늘 이 말씀 들었어야 되는데. No! 당신 들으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누구 집사 어디 있어요? 당신 들으라는 얘기예요. 예. 여러분 귀에 들렸으면 여러분 듣고 행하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꼭 그러잖아요. 이 말씀 들으면서 아유, 그 집사 안 왔네. 꼭 그 집사 들어야 되는데 뭐, 그 집사는 하나님 알아서 다 듣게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들으라는 거예요. 남 생각하지 마십시오. 말씀을 들을 때 깨닫게 되면요, 나 스스로를 먼저 돌아봐야 됩니다. 그리고는 <coughs> 그 말씀 하나라도 실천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야고보 선지자는 뭐라 그랬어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 예. 믿음이 있다고 말만 하면서 행하지 않는 것, 그건 죽은 믿음이에요. 예. 여러분, 말씀을 통하여 깨달음이 있으신가요? 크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마음 중심을 보십니다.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조금씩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행동으로 옮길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하나님의 일을 행하실 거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듣는 청중이 되지 마시고 말씀을 듣고 함께 실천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는.